벨트를 잘라야 되는데 공식적으로는 백사십오 센티미터짜리인데 이 책상이 백사십짜리거든요. 그래서 백사십 정도만 해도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재서 나가서 이 정도 오니까 볼 때 요거는 백삼십 한 오, 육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로 하면 굉장히 타이트해요. 그래서 백사십오로 해서 좀 잘라낸다고 생각하면 처음 할 땐 그게 더 제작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두 개가 똑같아야 돼요. 코어 엑스와이 방식 같은 경우에는 벨트의 일, 이 층이라고 흔히 얘기하는데 일, 이 층의 길이가 똑같아야 돼요. 완전히 장력도 똑같아야 되고. 이게 만약에 틀어지게 되면 네모가 약간 사다리꼴처럼 삐딱한 상태로 나와요. 그래서 정밀하게 완벽하게 똑같게는 못하겠지만 최대한 우리가 물리적으로 똑같다라고 할 만큼, 할 수 있는 만큼은 일단 조립하고 그 다음에 세부 조정을 하면 됩니다. 자, 일단은 전 이렇게 맞춰 이빨을 이렇게 딱 맞춘 다음에 쭉쭉쭉쭉 당겨서 끝에가 맞는지 확인해요. 했습니다. 물론 뭐 한두 이빨 차이 나는 건 뭐 큰 문제가 없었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최대한 똑같게 지금 차이가 있죠. 보통 잘라보면 한두 이빨 정도 차이가 나요. 물론 그 정도는 조절하는 장치로 조절이 되지만 그래도 최대한 똑같게 맞출 수 있는 만큼 맞춰주세요.